아, 곧 있으면 봄비가 쏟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쁜 레인부츠 하나 장만했습니다. 어때요? 예뻐요? 저랑 잘 어울려요? 페이크다 녀석들아!
페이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치워줄게 치워줄게!
세팅 세팅 세팅!
공든타 공든타! 집중 집중! 하나 둘 셋! 페이크다 녀석들아!
페이크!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키 175의 몸무게 48kg, 환상적인 몸매, 장도연의 뒤를 신인 개그우먼을 소개합니다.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페이크!
페이크!
세팅 세팅!
자, 세팅 세팅!
세팅! 세팅! 용명 씨, 저랑 올라와서 게임 한번 하실까요? 네. 올라 올라! 자, 여기 앉으시고요. 자, 앉으세요. 자, 뒤돌아서 앉으세요. 자, 게임은 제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성공을 하면 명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잡으시고 갑니다. 자, 운전입니다. 자, 좌회전, 우회전, 기어 넣고. 아, 차가 왜 이렇게 막혀? 빵빵, 빵빵, 빵빵. 아이, 짜증나. 아이, 짜증나. 아이, 빵빵, 빵빵. 아이, 짜증나, 짜증나. 아, 성공입니다. 아, 자, 명품으로 명품 거울입니다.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Fake! Fake!
페이크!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Fake! 여러분, 제가 요즘 힙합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여기 보이는 박재범 씨, 우리 쌈디 씨가 즐겨하는 이 드랩 모자를 스냅백과 함께 매칭해봤는데 어때요? 잘 어울려요? 힙합 전사 같아요! 페이크다 녀석들아!
페이크!
윙가리움 레비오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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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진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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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야야, 자제, 자제, 내 차례야, 자제. 자, 우리 용명 씨 무대로 올라주시겠어요? Come on, come on.
아, 이거 언제 준비했어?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야, 하지 마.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너무 많아.
야야, 내려가라고 하지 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에이, 들어. 야야, 세찬아, 하지 마.
아이, 뭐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야, 나도 좀 하자.
NG NG NG
야, 나도 좀 해.
사람이 많아.
NG NG NG.
아이씨.
너무 정신없어서 녹화 처음부터 다시 갈게요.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아니, 앞에는 괜찮았잖아요. 저만 해가지고 편집하면 되잖아요.
아, 근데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 내려가주세요. 녹화 다시 할게요.
아니, 아니 그게.
페이크다 녀석들아!
그만!